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반갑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보니까 구독자 10,000명이 조금 넘었더라고요. 정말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없었으면은 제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겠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답을 하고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앞에 이 아이는 가르시아랍니다. 가르시아는 지금 현재 색감이 너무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굉장히 이렇게 고급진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크기도 많이 적은 크기는 아니고요. 굉장히 이렇게 고급스러운 이런 아이랍니다. 굉장히 고가였다가 지금은 가격이 조금 이렇게 착해져 가지고 지금 15,000원 하는 이런 아이랍니다. 예, 7만원 이상을 하시면은 가르시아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은 여러분도 많이 키우고 계시겠지만은 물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지금은 조금 큰 걸 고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물이 덜 들은 이런 모습도 있는데 모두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5만원 이상 하시면은 사라보니 슈퍼클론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판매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말간입니다. 말간은 지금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고요. 말간은 자구를 굉장히 잘 달아주죠. 지금 보시면은 이 구석 저 구석에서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주고 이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다 이렇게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빼꼼히 자구를 이렇게 열심히 달아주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말간은 크기는 9cm 정도는 충분히 되는 크기입니다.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별의 눈물 적화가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좋았었던 아이인데요. 빨간 꽃이 이렇게 지금 예쁘게 펴주고 있습니다. 한가득 꽃이 펴주면 굉장히 예쁘겠죠. 지금 꽃이 이렇게 펴고 있는 중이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꽃이 좀 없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클락비입니다. 클락비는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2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모두 똑같이 2두로 이렇게 2두가 나란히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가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색감은 이렇게 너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잎장에는 피멍이 들듯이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이 아이는 9cm, 10cm 정도 크기가 됩니다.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집시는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이렇게 3두 정도씩 이런 모습으로 담겨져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 예, 가격은 7,000원입니다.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는 한 포트에 이렇게 보통 4두씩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군생은 아니고 보통 3두, 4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군생은 아니고 이 아이들은 합식한 아이 같아요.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퍼시픽입니다. 퍼시픽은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굉장히 예쁘죠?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도 있고 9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TM입니다. TM은 이렇게 한 포트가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7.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TM도 꾸준히 사랑을 받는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홍시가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한 포트가 아주 이렇게 자그마하게 깜찍하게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아주 크기는 많이 크지 않고 아주 작은 모습으로 깜찍한 이런 모습입니다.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왕비 내신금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흰줄 무늬가 있고요. 돌아가면서 밑에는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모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 이런 식으로, 이 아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파인로즈는 이렇게 지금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 있고요. 잎장이 이렇게 약간 길쭉하면서 로제트가 굉장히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모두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지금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파인로즈 8,000원입니다. 체리톱스입니다. 체리톱스는 꽃이 이렇게 꽃망울이가, 노란 꽃망울이가 이렇게 곧 터트려 줄 것 같아요. 여기에도 모두 이렇게 꽃망울이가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도 꽃이 이제 머지 않아서 화분마다 이렇게 꽃을 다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모습이. 예, 가격은 7,000원입니다. 환희입니다. 환희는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환희는 8,000원입니다. 아메스토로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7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모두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시에라입니다. 시에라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여럿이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가격은 15,000원입니다. 핑크 자라고사입니다. 핑크 자라고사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7.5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예, 4,000원입니다. 룬데리입니다. 룬데리는 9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털이 이렇게 보송보송한 아이죠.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는 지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요즘 색감이 안 예쁜 아이가 없죠. 모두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모닝듀입니다. 모닝듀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 아이는 크기가 12 내지 12cm 조금 넘는 것도 있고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예, 10,000원입니다. 레이디스 핑거입니다. 레이디스 핑거는 이렇게 잎장 뒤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빨갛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레이디스 핑거 12,000원입니다. 잽스톤입니다. 잽스톤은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짙은 보랏빛에 가까운 이런 색감을 내고 있어요. 크기는 9cm 내지 10cm쯤 되는 이런 크기입니다. 예, 잽스톤 10,000원입니다. 레드 크라우스입니다. 레드 크라우스는 잎장 뒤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앞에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알바뷰티. 알바뷰티는 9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예, 5,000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골드스톤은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큼직한 사이즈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골드스톤 밑에 이렇게 자구가 달린 이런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이 아이는 크기를 한번 재어 볼까요? 13cm, 14cm 정도 나오는 크기입니다. 예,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바닐라 비스입니다. 바닐라 비스는 지금 전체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밑에서 자구를 이런 식으로 자구를 내주고 있어요. 여기에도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바닐라 비스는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주는 아이죠. 이런 모습입니다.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애플파이입니다. 애플파이는 언제 봐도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애플파이를 보면은 복숭아가 항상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애플파이 7,000원입니다.
딥레드입니다. 딥레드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9cm쯤 되는 작은 사이즈는 아니랍니다. 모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러우금입니다. 러우금은 지금 예쁘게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3두도 있고 4두도 있고 조금 이렇게 작은 4두도 있고 보통 3두 이렇게 러우금 7,000원입니다. 시트리나입니다. 시트리나는 노랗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목대는 이렇게 목대가 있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보통 3두씩 또 좀 작은 4두도 있고 그렇네요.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신디는 지금 이렇게 자주빛으로, 붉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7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서터닝입니다. 서터닝은 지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옆에 자구도 이렇게 달린 모습도 보이네요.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13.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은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13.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15,000원입니다. 멕시코 미니마입니다. 멕시코 미니마는 한 포트에 이렇게 여러 얼굴을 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한 포트에 두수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렇게 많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핑크베라 금입니다. 핑크베라 금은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아주 사랑스러운 색감이죠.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밑에 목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목대가 있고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초심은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크기는 꽤 커서 11cm는 충분히 나오는 크기입니다. 한 포트가 모두 이런 식으로 큼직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키스키스입니다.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다 이렇게 똑같이 2두씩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터치미입니다. 터치미는 밑에 목대가 살짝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색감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예쁘죠. 터치미는 이렇게 예쁜 색을 띄우는 아이입니다. 코끝마다 이렇게 전부 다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네요. 터치미 7,000원입니다. 메비나입니다. 메비나는 전체 모습이 이런 모습이고요. 지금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이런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3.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아이도 있고요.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8,000대 철화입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고요. 밑에 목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솜니엄입니다. 솜니엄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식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모두 똑같이 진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까망 에보니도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짙은 라인이 또 이 아이는 굉장히 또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짙은 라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예, 5,000원입니다.
치와와 근무지입니다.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10cm쯤 되는 그런 크기입니다. 적은 사이즈는 아니죠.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예, 가격은 8,000원입니다. 살몬입니다. 살몬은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위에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 아이도 크기는 12cm, 13cm 정도 되는 이런 크기입니다. 또 작은 얼굴 이렇게 이두도 있고요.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